수성구의회는 삼월 십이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십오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이십팔 회 임시회를 개최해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의 건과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각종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지방자치 혁신사례 연구모임과 성인지적 관점의 여성정책 연구회 등 두 개의 의원 연구단체를 등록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수성구 미래전략산업추진특별위원회가 주최한 드론 시연회가 팔현마을에서 열렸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전체 의원을 대상으로 밝고 건강한 직장문화 조성을 위해 성희롱 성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식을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의회 소식을 알려드리는 수성구 의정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수성구의회는 삼월 십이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십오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이십팔 회 임시회를 개최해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의 건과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각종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삼월 십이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수성구 미래전략 산업추진 특별위원회와 수성구 도시공원 살리기 특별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미래전략산업추진특위는 사 차 산업혁명 도래에 따른 경제 및 사회 전반에 대한 수성구의 정책적 대응을 준비하기 위해 구성됐으며 위원장의 류지호 의원, 부위원장의 전영태 의원이 선임됐고 위원으로 백종훈 의원, 차현민 의원, 김두현 의원, 김영애 의원, 김태호 의원, 김종숙 의원, 황혜진 의원이 선임됐습니다. 도시공원 특위는 이천이십 년 칠월 공원 일몰제가 도래하게 되는 만큼 이에 대응해 수성구 관내 도시공원을 살릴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구성됐으며 위원장의 박정권 의원, 부위원장의 김태호 의원이 선임됐고 위원으로 육정미 의원, 전영태 의원, 최진태 의원, 김두현 의원, 김영애 의원, 김종숙 의원, 황혜진 의원이 선임됐습니다. 삼월 십팔일 개최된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박정권 의원이 안전한 수성구를 위해, 김두현 의원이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촉진에 대해, 류지호 의원이 만촌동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용도 변경에 대해 오 분 자유발언을 했으며 조규화 의원이 두산동 행정복지센터 신축 이전에 대해, 최진태 의원이 남부정류장 후적지 개발 및 만촌역 고산방면 입출구 개통 등에 대해 구정 질문을 하고 구청장의 답변을 들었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개최된 제삼 차 본회의에서는 육정미 의원이 보다 효율적인 의정활동을 위한 수성구 의회 사무국 및 전문위원실 조직 개편 제안에 대해, 조용성 의원이 수성구 투기과열지구 해제 촉구에 대해, 전영태 의원이 홍역 등 감염병 예방에 대해, 황기호 의원이 수성구 의회 사무국 전문위원 근무 환경과 위상 정립에 대해 오 분 자유 발언을 했으며, 김두현 의원이 민간위탁 주차장 주차관리원의 근로조건 개선에 대해, 김성년 의원이 우리의 장애 감수성 현주소는 어디쯤인가에 대해 구정 질문을 하고 구청장의 답변을 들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의회 사무국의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받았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 계획과 화랑공원 테니스장 관리 운영 사무의 민간 위탁 연장 및 재위탁에 관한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황혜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구정소식지 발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알파시티 축구장 관리 운영 사무의 민간 위탁 동의안, 이천십구 년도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사회복지위원회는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받고 황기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사회적 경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김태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청년 기본 조례안, 백종훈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장애아동 발달재활지원센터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 박정곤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저소득 주민 국민건강보험료 및 노인 장기 요양보험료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육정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자원봉사활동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대구광역시 수성구 아동학대 예방 및 피해아동 보호에 관한 조례안, 김영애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폐기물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이천십구 년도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도시보건위원회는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받고 김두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보행권 확보 및 보행환경 개선에 관한 조례안과 이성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공동주택 관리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대구광역시 수성구 도로 점용 허가 및 점용료 등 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전영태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금연 환경조성 및 간접흡연 피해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박정곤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출산장려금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홍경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자살 예방 및 생명 존중 문화 조성을 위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조규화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 그리고 대구광역시 수성구 주차장 설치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이천십구 년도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을 심사해 원안 가결하고 김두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주민참여형 미래어린이공원 어린이 놀이터 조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과 전영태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금주 금연구역 지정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해 수정 가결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기 위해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했으며 위원장의 육정미 의원, 부위원장의 전영태 의원을 선임하고 위원으로 황기호 의원, 박정권 의원, 류지호 의원, 최진태 의원, 김성년 의원, 차현민 의원, 조규화 의원, 김태호 의원으로 구성해 심도 있는 질의와 토론을 거쳐 수정 가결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삼월 십삼일 지방자치 혁신사례 연구모임과 성인지적 관점의 여성정책연구회 등 두 개의 의원 연구단체를 등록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지방자치 혁신사례 연구모임은 김두현 의원이 회장을 맡고 박정권 의원, 김태호 의원, 백종훈 의원, 류지호 의원, 전영태 의원이 참여해 지방자치 실시 이후 주민참여 예산제, 마을 공동체 혁신, 도시재생 등 지방행정을 혁신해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킨 다양한 혁신 사례들을 찾아 지역의 실정에 맞게 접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합니다. 성인지적 관점의 여성정책 연구회는 육정미 의원을 회장으로 김종숙 의원, 김영애 의원, 황혜진 의원, 조규화 의원, 홍경임 의원 등 수성구의회 여성의원 전원이 참여해 성평등의식 확산을 위한 여성정책 개발과 입법 활성화를 위한 조례를 중점적으로 연구합니다. 수성구 미래전략산업 추진특별위원회가 주최한 드론 시연회가 삼월 십사일 팔현마을에서 열렸습니다. 류지호 의원을 위원장으로 하는 미래전략산업추진특별위원회는 대구의 미래 동력이 될 수 있는 사 차 산업을 선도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이번 드론 시연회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주식회사 대구 드론 아카데미의 드론 산업 현황 및 발전 개요에 대한 설명을 시작으로 방제 드론, 정찰 드론, 수색 드론 등을 시연한 후 수성구의회 의원 및 내빈이 직접 드론을 조종해보며 드론의 다양한 활용 방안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유지호 위원장은 집행부에서 추진하는 인공지능, 가상현실, 사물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스마트시티 조성 등 다양한 사업에 대해 적극 협조하고 특위에서도 사 차 산업 육성을 위해 모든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삼월 이십팔일 의회 이 층 회의실에서 전체 의원을 대상으로 성희롱 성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최근 일부 지방의회의 일탈로 인한 비판적인 여론에 대해 의원 스스로 성희롱, 성폭력, 성매매, 가정폭력 등 사 대 폭력의 심각성을 일깨우고 예방에 앞장서 건강한 직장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김양숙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폭력예방통합교육 전문 강사를 초빙해 성희롱 성폭력에 대한 이해와 대처 방법에 대해 다양한 주변 사례들을 통해 함께 고민해보는 등 성인지 감수성을 함양하기 위한 열띤 강의가 펼쳐졌습니다. 김희섭 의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폭력 근절을 위한 예방법을 잘 익혀 건전한 직장뿐만 아니라 밝고 건강한 지역사회 문화가 조성될 수 있도록 수성구의회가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식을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삼월 일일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식에 참석해 백 년 전의 함성과 역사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수성구의회 의원들은 유관순복과 두루마기 등 백 년 전 당시 복장을 하고 사백여 명의 주민과 함께 거리 행진을 하며 감동을 더했으며 플래시몹, 만세삼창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에 참여해 미래 세대를 위한 새로운 백 년을 향해 힘차게 달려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희섭 의장은 오늘 행사를 통해 조상들의 희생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우리 스스로 대한민국을 문화가 흐르는 훌륭한 나라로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삼월 이십일 오후 두 시 고산 노인복지관에서 개최된 수성구 어르신 상담센터 개소식에 참석해 어르신들의 고민을 해결하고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의 공간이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김희섭 의장은 마음이 아플 때 상담과 치료를 통해 마음이 건강해지면 몸도 같이 건강해지는 만큼 어르신 상담센터를 꼭 방문해서 좀 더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오후 세 시 어린이회관 꾀꼬리 극장에서 개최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발대식에 참석해 어르신들이 당당한 사회 일원이 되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영위해 나갈 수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김희섭 의장은 어르신들이 일자리를 통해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사시기를 바라며 수성구 의회에서도 어르신 일자리를 더욱 확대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노변동 사직단에서 봉행된 수성 사직제에 참석해 한반도 비핵화와 수성구민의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사직제는 토지신인 사와 곡물신인 직을 모신 사직단에서 지방관이 왕을 대신해 국태민안과 풍년을 기원하는 제례이며 이날 김희섭 의장은 아헌관으로 참석해 사직제를 봉행했습니다. 김희섭 의장은 오늘 수성 사직제를 통해 대한민국 국민과 시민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오후 두 시 수성구 보건소에서 열린 수성구 치매안심센터 개소식에 참석해 치매 환자와 가족들의 복지와 행복을 위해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희섭 의장은 치매를 돌보기 위해서는 국가가 나서서 개인의 부담을 덜어줘야 하며 수성구 치매안심센터가 그 몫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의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